안녕하세요, 민미코 용수입니다. 자, 이제 뭐 바다, 산, 많이 나갈 시기입니다. 날씨도 이제 많이 좋아졌고요. 미세먼지가 조금 문제긴 한데 이제 뭐 예전처럼 춥지가 않습니다. 뭐 보온만 어느 정도 하시면은. 자, 저는 좀 낚시, 등산, 캠핑 위주로 여러분께 땡처리를 추천드리는데 오늘은 아무래도 좀 낚시에만 좀 한정될 것 같아요. 구명조끼, 뭐 산에 가면서 구명조끼 <laughs> 착용할 일은 없죠. <laughs> 캠핑 가면서 구명조끼 착용할 일은 없고요. 뭐 물놀이 하신다든지 하면은 물놀이용 구명조끼 따로 있죠. 요거는 이제 낚시용 구명조끼입니다. 자, 뭐 낚시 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브랜드고요. 다이와 구명조끼. 요즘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가격 차이가 이렇게 최저가, 최저가, 조금이라도 가격 차이가 더 난다 그러면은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몰리게 되어 있고요. 자, 뭐 따로 뭐 설명드릴 거 없습니다. 선상 구명조끼고, 뭐 선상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뭐 착용하셔도 상관없고요. 선상용 이제 팽창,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 자, 의외로 단순하게 이렇게 보면 의외로 우리 일반적인 구명조끼보다 단순하게 보이는데, 이 브랜드, 노 브랜드 할 것 없이 좀 알아주는 브랜드, 뭐 좀 덜 알아주는 브랜드, 우리가 잘 모르는 브랜드 할 것 없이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상당히 비쌉니다. 기본적으로 뭐 막 10만 원이 넘어가고, 저렴한 거, 우리 일반 구명조끼는 저렴한 거 막 찾으려면은 1, 2만 원짜리도 있죠. 1, 2만 원짜리 중에서도 안전성, 그 검증 획득한 거, 마크 획득한 것도 있습니다. 근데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 같은 경우는 눈 씻고 찾아봐도 좀 저렴한 게 없어요. 자, 저도 뭐 다이와 추천하려고 추천하는 게 아니고 다이와가 할인을 지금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거, 지금 제가 코드 번호만 이렇게 딱 쳤는데, 앞에 딱 보이면은 좀 더 뭐 이거 뭐 단합한 것처럼 우리 가격 단합했다 그러죠. 가격 단합한 것처럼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14만 5천 원에 이렇게 쭉쭉쭉 보면 다 몰려있어요. 14만 5천 원에 동일 모델들이 14만 5천 원에 몰려있고요. 하나만 지금 11만 5천 원에 가 있죠. 지금 딱 저렴, 딱 지금 뭐 많이 저렴하진 않고 3만 원, 그래서 3만 원이 딱 빠집니다. 뭐 다이와 특성상, 다이와라는 브랜드 특성상 특별한 날 확실한 뭐 재고 정리라든지 이런 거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이렇게 가격 차이가 확 확연하게 드러나게 뭐 땡처리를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지금 땡처리라기보다는 딱 지금 이게 최저가예요, 최저가. 얘가 출시 가격이 지금 처음 출시했을 때 18만 원 정도에 출시를 해가지고 자, 네이버 가격 비교 요거 펼쳐가지고 높은 가격순 있죠. 높은 가격순으로 찾아서 구매하실 분들은 없죠. 예, 굳이 높은 가격순으로 DF9100 뭐 30만원에 구매하실 분은 없어요. 높은 가격순으로 해가지고 조금만 내려보시면은 19만 8천원에도 구매하신 분이 있죠. 19만 8천원에도. 이걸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또 조금만 내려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18만 5천원에도 굳이 뭐 높은 가격순 찾아가지고 막 이렇게 구매하실 분들은 없어요. 뭐 막 내가 막 돈을 뿌려야겠다. 여기도 보시면 18만원인데 리뷰 3건 있고 18만원대도 지금 구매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DF 9100이라고만 치면 바로 앞에 14만 5천원이 나오는데 여기도 18만원에 엄청나게 많이 구매했어요. 65. 리뷰가 65면 저걸 분명히 엄청나게 많이 팔린 겁니다. 여기 보시면 18만원에 얘가 처음 나왔을 때 이 가격에 판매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가격에 18만원에 18만원에 처음 나왔을 때 판매를 했었고요. 지금 이제 떨어져 가지고 가격이 24년 출시, 2024년 출시, 지금 가격이 떨어졌고 이제 14만 5천원 이렇게 단합을 했고요. 뭐 거의 단합된 가격입니다. 그 중에서도 또 어떤 한 분이 11만 5천원으로 가격을 또 내렸습니다. 11만 5천원으로 가격을 내려 가지고 들어가 보시면은 혹시나 형님분들, 동생분들 중에서 만약에 여기 네이버 멤버십에 가입했다. 네이버 멤버십 가입하셨으면은 지금 여기 7만 5천, 제가 지금 로그인이 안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구매하시면 11만 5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네이버 멤버십에 가입을 하셨다 그러면은 7만원대까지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7만원대까지도. 여기 네이버 멤버십, 우리 뭐 쿠팡 같은 거 이제 멤버 가입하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네이버에도 멤버 가입을 하면은 여기 11만 5천원에서 더 할인된 가격으로도 구매가 가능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뭐 가입하지 않고 구매한다 그래도 11만 5천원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팽창식 앞에 다이와 거 지금 가격대들 보면 사악합니다. 단순하게 나온 저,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일반적인 구명조끼보다 기능식으로 들어가야 될 게 좀 있어요. 2000 한국해양수산부 형식 승인, 이것 때문에 뭐 선상낚시용 구명조끼 뭐 단속하니 많이 어떤 거 뭐 막 문제가 있었고 일반 구명조끼 착용해도 되냐 이런 거 많죠. 저도 정확하게 뭐 헷갈려가지고 선장님도 막 헷갈려가지고 하는데, 막 선상낚시 주로 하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이거 구매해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꼭 구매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이 모델을, 다이와의 이 모델을 이왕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11만 5천원이고 코드 번호가 9100에서 또 다이와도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비슷한 가격대 9100, 뭐 9000, 뭐 앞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가격대가 또 비슷하면서 많은데 DF 9100입니다. DF 9100, DF-9100입니다. 그냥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DF-9100이라고만 치시면 돼요. DF-9100. 자, DF-9100. 자, 요즘 뭐 바다뿐만 아니라 민물도 주말에 나가보면은 좀 넓은 호 같은 데 보면 이게 뭐 바다인지 민물인지 구분 안 갈 정도로 배낚시 하시는 분도 많으세요. 뭐 루어, 배 타면서 이제 루어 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뭐 붕어 낚시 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원투 치시는 분도 계시고요. 민물이라고 안전하다 생각하면 절대 오산이고요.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도 꼭 이거 안 사도 돼요. 이거를 안 사도 되지만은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도 저렴한 구명조끼라도 안전이 검증된 저렴한 구명조끼라도 꼭 착용하시고 낚시를 하시고요. 이건 본인의 생명하고 직결되는 겁니다. 자, 이왕 다이와 팽창형 구명조끼를 구매하실 거다 그러면은 지금 요렇게 요 모델 같은 경우 요렇게 할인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11만 5천원 구매 가능하니까 DF 9100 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미세먼지가 또 말썽입니다. 날씨 좋고 하다 보니까 또 미세먼지는 또, 자, 호흡기 관리 유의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